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오백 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이 아니야. 그보다 더욱더 로맨.
안녕하세요. 저는 호남신학대학교 사회복지상담학과 박일현 교수입니다. 저희 학과는 광주 전남권 유일의 사회복지 상담을 접목시킨 전문학과입니다. 우리 사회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사회복지사와 상담사를 절실하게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부응하기 위하여 현장에서 헌신적으로 일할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본 학과에서는 가장 중요한 교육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조금 더 밝아지고 소외된 이웃들과 더불어 잘 살아갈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저희 교수진과 동문, 재학생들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호남신학대학교 사회복지상담학과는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화이팅!